여러분 안녕하세요. GCF 크리에이터 이재관입니다. 저는 오늘 좀 특별한 분을 만나러 왔는데요. 전생의 로마공주, 그리고 현생의 솔비, 그리고 지금은 권지안 작가님으로 활동하고 계시는 권 작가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거짓된 세상 속에 우린 살아가. 사랑, 아픔, 만남, 이별, 반복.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솔비이기도 하고 또 예술을 사랑하는 권지안이기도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작가님, 10월 달에 프랑스 파리로 가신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운이 좋게 기회가 돼서 이렇게 가게 됐는데요. 제가 가는 이제 축제의 이름은 La Nuit Blanche라고 이제 백야, 하얀 밤을 불사르는 <laughs> 그런 페스티벌에 이렇게 초대가 됐고요. 파리시에서 지정한 스팟이 이제 미술관으로 바뀌면서 거기서 전 세계 현대미술가 분들이 오셔서 이제 전시도 하시고 그리고 퍼포먼스도 하시고 다양한 그 미술 장르의 그런 공연들 또 전시들이 이루어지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축제를 즐기는 행사에 초대됐습니다. 셀프 콜라보레이션을 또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서 네, 음악을 하는 솔비와 그다음 미술을 하는 권지안이 콜라보레이션 하는 거예요.
예, 아무래도 설명을 해주시면. 네.
어쩌면 내 안에 있는 자아에 대한 콜라보인 것 같아요. 캔버스라는 무대 위에서 음악을 만들고 그거에 맞게 안무를 또 짜고 물감을 뿌리면서 캔버스 위에서 그 계획된 안무를 그림으로 그려지게 하는 작업이에요.
저 오늘 one day class가 있다고 해서 사실 그것도 같이 좀 참여해보고 싶어서 왔거든요.
네.
예, 예.
잘 오셨어요. 제가 이제 미술을 처음 시작했던 계기도 저도 이제 좀 힘들 때, 슬럼프가 왔을 때 미술이라는 걸 이제 접하면서 저한테 위로가 됐고 좀 힐링이 됐어요. 그랬던 것처럼 많은 분들에게도 이 어떤 치유가 될 수 있는 부분을 같이 나누고 싶고, 이 그림이라는 게 사실 우리가 노래방에서 노래하는 것처럼 어떤 힐링의 하나의 도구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대화를 할 수 있는 어떤 장치 같아요. 내 안에 있는 것들을 좀 더 본능적으로 촉감을 통해서 좀 그런 거를 좀 배출할 수 있고, 그렇게 하면서 좀 위로를 받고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빌라빌라 캔버스라는 걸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어렸을 때 물감을 손으로 이렇게 많이 만져보셨잖아요. 그래서 나이가 들어서는 사실 그렇게 할 기회가 많이 없지만 오늘만큼은 그 손으로 물감을 만지면서 어렸을 때 기억도 좀 떠올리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내가 어떤 색을 쓰고 싶은지 또 손을 통해서 어떤 색이 또 만들어지는지에 따라서 또 자기가 몰랐던 무의식으로 또 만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자기 자신과의 어떤 대화할 수 있는 되게 좋은 그런 도구가 아닐까.
스티브 잡스 느낌이 딱 떠오르는데, 스티브 잡스가 펜이나 이런 것들보다 최고의 도구는 손이다.
그쵸, 스티브 잡스의 영향이 있어요. <laughs>
<laughs> 보니까 10월 달에 또 광주를 좀 방문하실 예정이신 것 같아요.
네, 10월 11일이 바로 이제 광주의 자랑, 미디어 아트 페스티벌이 열리는 날입니다. 그 날에 또 제가 너무 감사하게도 개막전에 또 퍼포먼스를 초대를 받았어요. 이번에 가서 여러분들에게 퍼포먼스로 또 페인팅하는 모습을 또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너무 좋은 딱 시기인 게 제가 프랑스에서 이제 퍼포먼스 페인팅을 하고 그거를 그대로 이제 그 페스티벌 때 또 보여드리게 돼서 잘 준비해서 또 미디어 아트 페스티벌이 더 멋지게 개막전에 멋지게 신호탄을 쏠 수 있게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세요.
읽어주는 여자, 네, 다 읽는 여자.
다 읽는 여자. 네.
판타 그 발음이 진짜 장난 아니시더라고요.
네. 환타가 아니라 판타죠.
네, 판타, 파안타.
<laughs>
저희가 좀 선물을 가지고 왔거든요.
아, 진짜요?
네, 좀 저희 스타일로.
네. 내 옆에 찰떡 맹키고 뽀짝뽀짝 붙어 있으란께.
그 중에서 혹시 제일 궁금하신 거 있을까요? 해석이 안 된다.
뽀짝뽀짝이요.
뽀짝뽀짝.
네. 예뻐. 너무 예뻐.
이게 바짝인데 약간 간격이 한 0.01mm 약간 떨어지듯이 이런. 네.
진짜요? 근데 너무 예쁘다. 빨리 내 옆으로 뽀짝 와. 짜잔.
네, 오늘 권 작가님하고 인터뷰는 한번 여기까지 진행해봤는데요. 저희 이제 10월 달에 있는 미디어 아트 페스티벌에서 권 작가님이랑 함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2019 광주미디어아트페스티벌에서 만나요.
함께 만나요.